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오늘은 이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천라 지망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천라, 뭐 하늘에 그물을 놓는다. 그래서 이제 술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제 지망살은 그 땅 밑으로 나를 꺼지게 한다. 그래서 이제 진사가 붙어 있는 경우 뭐 지옥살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무시무시한 얘기 많이 하죠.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뭐 두려워하실 거 하나도 없, 없으세요. 없으시고 그 원리를 이제 이해하심으로써 아, 이게 이제 이런 작용이 있구나 이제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세요. 자, 제가 십이 지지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인, 묘, 진. 아, 이게 한자는 참 쓰는 게 신, 유, 술, 해, 자, 주. 저는 그 사주 유튜브 강의 같은 거 볼 때, 아, 이 양반들 글씨를 좀 예쁘게 써주면 안 되나? 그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 아, 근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이해가 좀 돼요. 아, 이 쓰는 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네, 아무튼 그렇고요. 자, 제가 지금 요거를 썼는데요. 우리가 이제 양을 대표하는 게 병화죠. 그리고 음을 대표하는 게 임수입니다. 자, 그리고 이 두 친구들이 양, 네, 양, 그리고 음, 이 두 친구들이 이 지지 위에 있을 때 각각 힘의 크기가 다를 거예요. 그걸 이제 십이운성이라고 하거든요. 십이운성이라고 하는데, 이제 병화 같은 경우는 인목 위에서 장생입니다. 태어난다라는 거죠. 십이운성 모르시는 분들도 일단 들어보세요. 그리고 목욕입니다. 관대, 음, 그리고 건록, 제왕, 어, 쇠, 구분을 좀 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병, 사, 묘, 절, 태, 양. 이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아, 이제 음 같은 경우는요. 음 같은 경우는요. 그, 여기에서 장생, 장생. 좀 줄여서 쓸게요. 생, 욕, 대, 록, 왕, 쇠. 그리고 병, 사, 묘, 절, 태, 양. 이 힘의 크기가 이렇게 됩니다. 자, 저 십이운성 모르는데요 이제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냥, 그냥 여러분들 보셨을 때 장생, 관대, 건록, 제왕 힘 세 보이세요? 약해 보이세요? 세 보이죠? 저만 그런 거 아니죠? 근데 이제 병, 사, 묘, 절 막 이거 어때 보이세요? 약해 보이죠? 그냥 그것만 알고 계셔도 되세요. 자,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태양은 양기죠. 여기에서 태어나서 쭉 상승을 합니다. 상승을 했다가 이제 가을이 되면은 태양의 기운이 꺾입니다. 사, 죽을 사자예요. 그리고 태양의 기운이 땅속으로 들어갑니다. 묘. 그리고 이제 그 열매들이, 땅에 떨어진 열매들이 익어서 떨어졌겠죠. 그 열매들이 썩어서 드디어 아예 땅속에 묻혀버립니다. 그리고 태양의 기운은 사라져버리죠. 자, 그래서 이 묘와 절이 있는 구간이 이 태양의 기운이 가장 약해지는 구간입니다. 이 태양이요. 자, 그러면은 음의, 음이 가장 약해지는 구간은 어디겠습니까? 답 나왔죠? 묘절이라 그랬죠? 자, 묘절 찾아볼까요? 진사, 그죠? 묘절 찾아볼까요? 술해. 별거 없습니다. 이 술에 천라살이 온다는 거는 양의 기운이 약해진다, 병화가 약해진다, 이제 그 뜻이고요. 진사, 지망, 지옥살이 온다는 거는 실제 지옥이라는 게 아니라 음의 기운이 약해진다, 그 뜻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두 번째 궁금증 하나 생기죠. 야, 그러면 이게 양간이, 양간이 얘네 두, 양과 음이 중요한 건 알겠는데 얘네만 있는 게 아니라 갑목도 있고 무토도 있고 경금도 있고, 그런데 왜 얘네 둘만 갖고 그래? 음과 양만 중요하다고 너무 차별하는 거 아니야? 이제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두 친구들도 힘이 대단히 약해지는 구간이 있어요. 약해지는 구간이 있는데, 아, 그것까지 설명드리면 너무 길어진다. 그죠? 아, 근데 아, 설명드려야 되겠다. 네. 근데 일단은 이 천라하고 지망을 이제 어떻게 바라보시면 되는지 그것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어떤 사람이, 자, 제가 여기서 적어 놓을게요. 술해가 둘 다 왔을 때 묘절입니다. 병화의 묘절. 그리고 진과 사가 둘 다 왔을 때예요. 둘 다 왔을 때 임수가 묘절입니다. 그럼 이제 빨려 들어간다 그랬죠? 임수. 그리고 병화. 자, 그럼 한번 봅시다. 만약에 병화일간이 있다. 근데 병술일주다. 근데 운에서 해수가 들어왔다. 사주 원국에 있지도 않은데 운에서 해수가 들어왔다. 그럼 이제 술의 천라가 돼버리죠. 그럼 이제 술은 병화 입장에서 식신입니다. 식신이고요. 해는 병화 입장에서 편관입니다. 그럼 이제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하면요, 여러분들 뭐 무서워하실 거 하나도 없고요. 내 자식과 남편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습니다. 자꾸 이제 거기에 끄달리는 거죠. 뭐 안 좋은 일이 생겨서가 아니라 내가 신경 과민이 되는 거예요. 나를 빨아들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남자분이시라면은 내 언행과 내 행동, 그리고 직장, 뭐 여자분도 마찬가지겠죠. 그 부분에 있어서 스트레스를 좀 과하게 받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재미난 현상이 하나가 있어요. 자, 술해가 모이면 병화를 빨아들인다 그랬죠. 근데 병화에 뿌리가 있으면, 야, 난감하죠? 뿌리가 있는데 어떻게 빨아들여요? 그죠? 그러면은 요동칩니다. 들어갔다가 여기선 다시 내보냈다가. 그럼 뭔가 반응이 격하게 일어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럼 이제 일간이 아니더라도 내가 병화가 여기나 여기나 여기에 있다. 근데 술해가 있거나 뭐 술해 중에 한 글자가 있다. 그럼 마지막 한 글자가 올 때, 올 때 이제 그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거 뭐 또 예시 한번 들어볼게요. 응용을 어떻게 하는지요. 자, 신해일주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신해일주. 해수를 달고 있죠. 근데 뭐 병화가 없어. 아예 사주 원국에. 근데 술토가 왔다. 그러면 술의 천라가 생겼죠. 그럼 병화가 신금 입장에서 뭔가 하고 보면은 정관입니다. 만약에 이제 여자분이시라면은 남자친구가 자꾸 빨려 들어갈 것 같은 두려움에 사로잡히겠죠. 뭐 때문에? 상관, 정인. 심리적으로는 나의 생각과 내가 조금 못마땅해 하는 마음 때문에 남자친구가 사라질 것 같은, 네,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또는 이제 육친적으로는 내 자식과 내 엄마 때문에, 네, 이제 이런 현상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병화일간, 임수일간한테만 해당되는 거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두 글자를 다 가지고 있으면은 사주 원국에 그냥 그 현상을 계속 달고 가는 거겠죠. 달고 가는 거고, 이제 한 글자만 있다. 그러면 이제 운에서 올 때 이제 그런 현상이 생긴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병화 임수만 이런 게 있는 게 아닙니다. 이제 음과 양이니까 얘네만 뭐 천라, 하늘에 그물을 놓는다, 그 진사, 막 이제 이런 지망살 이런 이름을 붙인 것 뿐이에요. 참, 제가 요거는 이제 나중에 십이운성 배우시면은 조금 더 어, 잘 보실 수 있고 여러분들이 뽑으실 수 있겠지만, 이제 아이고 혓바닥이 길어서 말씀을 드렸으니 일간별로 어떨 때 묘절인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갑목 같은 경우는 미토와 신금이 만나면은 묘절입니다. 즉 신금이 있으신 분들은 미토, 정재가 들어올 때 내가 이 사이로 빨려 들어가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럼 이제 정재와 편관이니까 남자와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현상, 뭔가 격한 현상이 생긴다. 이렇게 되겠고요. 그리고 을목은요, 을목은요, 다 말씀드려야죠. 아이고, 네. 유술입니다. 유술. 빨리 갈게요. 그리고 병화는, 아이, 병화 옆에 있는데 술해입니다. 다 쓰죠 뭐. 아니, 까짓 거 그냥 다 지우고요. 깔끔하게 다 쓸게요. 아, 제가, 제 이러면 안 되는데 강의하면서 아, 이거 괜히 꺼냈다. 네, 얘기가 너무 길어지니까 에이디에이치디가 있는 저로서는 견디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냥 아예 깔끔하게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와, 대박. 저 보드마카 세 개를 샀는데 벌써 다 썼나봐요. 네. 어, 그러고 보니까 두루마리 휴지도 어느새 이렇게 됐어요. 장난 아니죠? 어, 약간 뭐 책거리처럼 뭐 파티라도 해야 되나? 휴지거리? 네. 아, 죄송합니다. 자, 갑목은요, 미와 신이 있을 때 빨려 들어갑니다. 그리고 을목은요, 유술이 있을 때 빨려 들어갑니다. 병화는 술해, 정화는 자축, 무토도 다시 술해, 똑같습니다. 병화랑. 기토도 자축. 그럼 이제 기토일간 분들, 정화일간 분들, 만약에 사주 원국에 자수가 있다. 그럼 작년에 축토였죠. 그러면 이 두 가지 십성 때문에 좀 힘드셨을 거세요. 생각도 많으시고. 그게 이제 좋다 나쁘다는 아니에요. 내가 이제 신경이 그쪽으로 온통 쏠린다니까. 그 다음에 축인입니다. 경금일간 분들 중에 인목이 있다. 뭐 경인일주다. 그럼 작년에 이제 축토였잖아요. 그럼 이제 축인으로 인해서 조금 신경이 많이 쓰이는 그런 한 해였습니다. 자, 그리고 음, 묘진입니다. 묘진. 어, 임수는 진사. 계수는 어, 오미. 오미. 그러니까 계수일간인데 사주 원국에 오미가 있다. 그러면 이제 이 두 가지에 좀 끄달리시게 되세요. 이 두 가지가 뭐냐? 뭐 편재, 편관이 되겠죠. 그러면 어렸을 때는 아버지 그리고 집안 때문에 스트레스가 좀 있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남자분이라면은 나이 드셔서 와이프, 자식 때문에 스트레스가 좀 있다. 아, 이제 거기에 좀 끄달린다. 이제 그렇게 되겠고요. 이거 이렇게 빨리 뽑는 방법은 되게 쉬워요. 쉬운데, 아, 저 힘들어요, 오늘. 아, 오늘 영상 너무 많이 찍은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사실은 제가 내일 상담이 좀 많거든요. 상담이 좀 많아가지고 미리 찍어 놓는데, 야, 이제 저 못하겠어요. 너무 힘들어서. 항복. 네, 그래서 그거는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가보겠습니다.